아댕님 생일 축하드려요.
진짜 미쳤나봐요. 아이고 미친! 아 미친! 아 미친! 아 나 진짜 목 나가 벌써! 아 진짜 감사합니다. 10,000원. 아 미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Pizza time.
오?
竜神の剣をくれ！
Help me! Help me!
오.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그림자를 보고 알아맞혀보세요. 그래.
아 진짜 미쳤나봐요.
1, 2, 3.
되게 이뻐. 약간 묵직한 감이 있어서 좋아. 삽입! 발 삽입! 오케이. 아
미쳤나봐요 진짜.
너무 이뻐. 이거를 내가 5년 전에 샀어야 됐다 진짜로. 오버워치 art book인 것 같네. 아, 이 일러스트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 아, 진짜 미쳤나봐요. 안에 영어로 되어 있는데 저는 뭐 다 읽을 수 있어요. 이제 제가 갖고 있는 art book은 이걸로 두 권이 됐습니다. <laughs> 오버워치 사운드 트랙 같네요. CD를 재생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포장 따로 뜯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약간 그 map 카드 같은 거, 엽서 같아. 하나무라. 아, 이쁘다.
시공 초아.
오도발 왜 하냐고. 오버워치 CD가 동봉돼 있는 그거 같아. 사실상 이걸 위해서 내가 샀다. 이게 같은 스킨.
Yes!
어딨어? 위도 어딨어? 아, 너무 이쁜데? 이게 스킨이지. 아, 이거 빨간색이 너무 이쁘지 않아? 아, 이거 봐. 너무 섹시한 빨간색이야.
아 장착!
다 뒤졌다. 제발요. <laughs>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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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아! <laughs>
퍽!
너 나 좋아하는구나.
거점에 있습니다. 저한테 보이세요?
반갑군요.
석양이 진다.